덕구는 개스키 개스. 아, 씨발. <laughs> 존나 웃기네. 예이. 어, 야야야, 앞에 앞에 앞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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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그래. 오, 야. 어. 야. 개새끼. 그렇지. 이게 무빙이야, 이 새끼야. 문을 안 따고 <laughs> 커버만 오면 어떡해. 개웃기네, 이 친구들. 여기, 이거 넘자. 야야, 문 열어줘, 문, 문 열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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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달라고. 아씨. <laughs> 뭐야. 아, 야, 방금 지- 무빙 진짜 졸라 섹시했다, 진짜. 어? 와, 진짜 지렸다. 와, 진짜 내가 나한테 반할 뻔했잖아.